어? 이것은 <laughs> 약간 소개를 해주세요.
니값 하려고 만들었어요.
아, 지금 닉이 호쿰이 팬아트 공장이죠? 이거는 뭐죠, 근데?
트위치 마크예요.
이거를 못 봤어. 와, 이거 트위치구나. 대박. 아, 이게 호쿰이 H 하트. 그리고 잘 보면은 여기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와, 아무튼 잘 봤습니다. 호쿰이 팬아트 공장님의 마을이었습니다. 자, 다음에 너굴님. 오! 엄청 화려해. 진짜 왕국 느낌이네. 곰돌이들이 시장 맞이하고 있고. 여긴 꽃가게 컨셉. <laughs> 이거 약간 노움, 노움들 사는 그런 집이네요. 여기 뭔가 지금 다크초코가 걸어가는데 되게 잘 어울려. <laughs> 컨셉에 맞게 가구를 되게 잘 샀다. 어, 여기 한옥, 한옥도 있네. 와. 와, 그리고 이거 일부러 설치, 여기 안 미신 거예요?
맞아요. 공간 나누려고요.
느낌 좋네. 이거 뭐냐, 장독대 해놓고. 약간 물도 하나씩 조금씩 넣어줬어. 아, 잘 봤습니다. 마을도 그리고 되게 넓다. 일단 여기 노움 세 명 엎드려 있고, 지금 여기 뭔가 보입니다. 가보겠습니다. <laughs> 호쿰. 역시 호쿰이 노예다. 니값 한다. 오. 어, 근데 이 작은 동상도 이렇게 해놓으니까 괜찮다. 이렇게. 와, 이것도 좋다. 얘네 노움 집에 이렇게. 아, 그러네. 여기 약간 노움 공간이네. 자, 아무튼 여기 호쿰이 노예님 집이었습니다. 오! 시작부터 근데 쿠키하우스. 혹시 일부러 약간 안 맞게 맞추신 건가요?
맞추려고 했는데 귀찮아요.
<laughs> 맞추려고 했는데 귀찮다. 땅 굉장히 넓고, 아, 이거 저랑 비슷하네요. 한 곳에 몰아놓기. 아, 그리고 여기 보면은 나오자마자 쉼터가 있어. 앞으로 이제 꾸밀 게 많네요. 땅이 엄청 넓네. <laughs> 어마어마하구만. 여기, 여기 대빵들 서있고 불도 있고. 와, 몇 명이야. 저라고 있는 애들. 와, 이거를, 아, 대포를 왜 이렇게 좋아하시지? 약간 그거 생각나는데? 포트리스? 얘네는 뭐 하고 있는 거죠? 머리에다 물 주고 있는데?
탈출하다가 걸려서 물고문 하는 중이야.
아, 탈출하다가 걸려서 물 고문 중이야? <laughs> 아니, 여기 진짜 북쪽인데? <laughs> 여기 이제 노동존인데 여기도 다 눈길이네요. <laughs> 여기도 한 줄로 서 있는 거 봐. 아, 이거 다시 보니까 무서운 곳이네, 여기. 아, 물고문 당하고 있고. 자, 여긴 베구마 츠바사님네 마을이었습니다. 왕국이었어요. 어우, 아기자기한데? 아담하니 좋은데. 잡초가 근데 약간 컨셉으로 보이네요. <laughs> 아니, 이게 근데, 어, 태초마을 느낌 좋아. 잡초가 은근히 지저분해 보이는 게 아니라 오히려 꾸민 것 같은 느낌이 나. 소품한 느낌. 그렇네. 아기자기해서 좋네. 잘 봤습니다. 호쿰 실버과자님. 아우, 어, 이게 확실히 이 길이 왕국 느낌이 나. 오, 이거 뭐야? 이런 빛나는 효과가 있나요? 여기 약간 얘네 노은 마을 같네, 느낌이. 그러니까 여기 이쁘다. 약간 시골 느낌 나면서. 자, 여기는 호쿠미 탱노에님 마을이었습니다. 오! 오! <laughs> 뭐야! 뭐야, 이 곰돌이들. Free hug zone. 어, 여기 영업하는 것 같아. 뒤에 여기 이거 팔려고 블루베리랑. <laughs> 예수천국 불신지옥. 아이디가 스트로베리 딸기잖아. 그래서 딸기 그네가 많은 거야. 그런 거였어. 눈사람도 딸기 맛인데. 아, 역시 니값. 딸기천국 불신지옥. 자, 잘 봤습니다. <laughs> 이걸로 했구나. 와, 여기 진짜 이쁘다. 와, 이 색조합 보소. 완전 이쁜데? 이거? 회전목마? 어, 신비롭다. 이쁘다. 여기는 전체적으로 다 이, 이 타일로 다 깔아도 이쁘다, 근데. 자, 잘 봤습니다. 그 다음에 아니, 뭔가 <laughs> 잠깐만, 여기, 여기 뭐야? <laughs> 여기 뭐야? 무버스 너무 구함. 니, 뭔가 니값. 여기도 약간 노예존 같은 느낌이었는데 여기는 오락실인데? 근데? 아, 여기 경마장이래. 우와.
도박빚 못 갚으면 마왕성으로 보내요.
도박빚 못 갚으면 <laughs> 바보 왕성으로? 와, 와, 진짜 센스 있다. 못 갚으면 이제 열로 가는 거야? 아, 이거 무덤이구나. 이미 가신 분들이 몇몇 있어. 어, 여기 뭔가 결혼식 피로연 하는 그런 느낌 난다. 여기도 재즈바. 잘 봤습니다. 그래, 이 시계탑이 가운데 있는 게 다 이쁘다, 이쁘더라고, 이게 시계탑. 제가 약간 원하는 느낌이에요. 어! 드디어 핑크색으로 꾸미신 분이 있다. 이거 나 저 참고 좀 할게요. <laughs> 어, 여기 선박장, 선, 선박장 느낌. 오.